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오십구 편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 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리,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요새이시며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아, 예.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기도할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배경이 되는 사건은 사무엘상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에 걸쳐 이제 다윗이 사울보다 더 이제 국민들에게 인기를 얻자, 그것으로 인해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다, 사울의 딸이었던, 사울의 딸이었던 미갈의 도움으로 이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게 되는, 살아나게 되는 이제 그 사건, 그 사건을 이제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일 절에서 오 절까지를 제일 년으로 구분하고 구원 요청과 고발과 보복 요청, 구원 요청과 고발과 보복 요청 이렇게 소제목을 붙여봤고, 또 제이 연은 육 절에서 십사 절, 육 절에서 십사 절까지로 이거는 악행 고발과 기대와 보복 요청, 악행 고발과 기대와 보복 요청, 그리고 마지막 제삼 연은 이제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그래서 대조와 서원, 이렇게 대조, 대조와 서원 이렇게 삼 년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먼저 제일 년에 해당하는 것은 먼저 일 년에는 이제 구원에 대한 요청, 그리고 원수들에 대한 그 고발, 그리고 보복해달라는 요청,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일 절과 이 절 구원에 대한 요청이죠. 예, 나의 하나님, 나의 원수에게서 그러니까 건지시고, 나를 건지시고, 또 치려는 자에게서 높이 드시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건지시고, 피 흘리기 즐기는 자에게서 구원하소서. 그래서 네 개의 동사, 건지고, 건지시고, 건져주시고, 높여주시고, 건져주시고, 구원하시고, 이렇게 네 개의 동사로 자신이 현재 처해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 하나님께 구원하여 주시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원수의 특징이 이제 그 원수, 일 절에서 원수와 치려는 자, 그래서 이 지금의 이 원수는 치려는 자, 다윗을, 시인인 이 시를 쓴 다윗을 해치려고 하는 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원수는 바로 나를 공격하여 나에게 해를 끼치려고 하는 자, 여기 이제 치려는 자, 원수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악을 행하는 자입니다. 원수는 또한 악을 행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피 흘리기를 좋아하는 자. 이것이 원수에 대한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원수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기를 요청하고, 그리고 이제 삼 절과 사 절 상반절에서 이제 고발을 하는데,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그리고 모여서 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신은 그 이하에서 잘못이 없다. 여호와여, 나는 잘못이 없습니다. 죄도 없습니다. 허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상반절에 걸쳐서 나는 잘못도 없고 죄도 없고 허물도 없는데 저들이 나를 해치려고 미리 매복하고 기다리고 있는, 근데 저들이 또 강한 자들입니다. 이렇게 이제 고발을 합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그들이 달려와 스스로 준비하오니 깨어 살펴주소서. 나를 도우시기 위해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서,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그러니까 이제 벌하고 은혜를 베풀지 마시고, 이것은 그들의 죄에 대해서 응분의 대가를 치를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만군의 하나님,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리고 당하는 것은 다윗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지금 개인적인 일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이제 사울에 의해서 이렇게 목숨이 위협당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것은 지극히 개인적인 일이에요. 그런데 끝에 가서 보복 요청을 할 때는 모든 나라를 벌하소서 그래요. 모든 나라를 벌하소서. 아니, 지금 자신을 괴롭히는 것은 사울이고, 또 사실 뭐 사울의 그 군사들이라 그래야 명령에 따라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이 악행의 이 원수의 핵심은 사실은 사울이에요. 그런데 왜 다윗이 여기서 기도할 때 갑자기 왜 모든 나라라고 했을까? 그러니까 이것은 개인적인 박해를 통해서 바로 이 악행자가 뭐 사울과 같은 악행자가 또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상황, 그러니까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이것을 일반적인 어떤 원리, 일반적인 원리를 발견한 거죠. 아, 정말 이렇게 악을 행한다고 하는 일은 이렇게 아주 지독하고 끔찍하고 위험하고 몸서리 쳐지는 것이구나. 그래서 그래서 모든 나라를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와 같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가 나에게 해를 위해를 강하고, 가하고 있는 사울과 같은 이런 악을 행하는 사람들, 그런 악을 행하는 모든 사람들 앞에 모든 나라들이니까 모든 나라에 있는 모든 악을 행하는 자들이죠. 그들을 벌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도 개인적인 경험들을 통해서 인생의 지혜를 얻기도 하고 이런 어떤 도덕률 같은 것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니까 내가 겪으면, 겪어보면은 아, 이건 정말 악하구나. 이런 일은 뭐 누구라도 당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이걸 일반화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자신이 겪은 이런 악의 악으로 인해서 정말 이 세상에 이런 악은 사라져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제이 연에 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예, 앞에서 이제 고발을 했습니다마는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들의 악행을 고발하는데 이제는 점층법으로 되어 있죠. 앞에서 일 년에서는 숨어 있었지 않습니까? 은밀히 숨어서 공격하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연의 시작인 육 절과 칠 절의 내용을 보면은 적극적으로 이제는 공개적으로 드러나옵니다. 겉으로 드러납니다. 그들이 저물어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우르르 다니, 성으로 두루 다니고, 이때 모습은 뭡니까? 이렇게 뭐 드러내놓고 시끌벅적하며 떼를 지어 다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에서 이렇게 감, 은밀히 숨어있던 것하고는 완전히 반대되는 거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입술로, 입술에는 칼이 있다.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이게 뭡니까? 뭡니까? 이제 공개적으로 막 소리를 치고 말이죠. 어, 다윗 잡아라. 어, 그럼 죽여라. 너 어디 있느냐. 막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요, 누가 들으리요 라고 하는 것은 두려움도 없고 수치심도 없다는 거예요. 죄를 지으면서도 전혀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다윗은 이제 하나님에 대한 기대, 이거 하나님에 대한 기대예요. 최소한 하나님이니까 이렇게 하진 않으시겠습니까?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아, 그러니까 이것은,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아, 이것은 다윗의 믿음이고 이게 다윗의 기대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아, 이렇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의 믿음이기도 하고, 근데 사실은 이게 확고한 무엇이기보다는 예, 이게 다윗의 기대인 거예요. 예, 저런 자들을, 저 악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마시고, 예, 저런 악한 자들의 그런 계략과 그런 음모와 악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꺾어주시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껏 다윗이 살아오면서 인생에서 경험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요새, 나의 요새라고 합니다. 요새는 절대적인 안전을 나타내는 거 아닙니까? 지금 공격당하고 있는 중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니까, 또 절대적으로 나를 지켜주실 수 있으니까, 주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자신의 구원에 대한 그런 기대를 나타내고 더 나아가서 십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들이 내 앞에서 벌받는 것, 하나님께서 응분의 대가를 치러주시는 것을 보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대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절 이하에서 적극적으로 보복을 요청합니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이거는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백성이 잊도록, 잊어버리도록 죽이지 마소서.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빨리 죽이지 말라는 거예요. 빨리 죽이지 마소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백성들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천천히, 이렇게, 뭐 그게 대표적인 게 뭡니까? 십자가형 같은 거지 않습니까? 십자가에다가 사람을 매달아 놓고 그렇게 하는 것은 일벌백계 하려고 하는 거죠. 그 한 사람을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이렇게 죄를, 이러이러한 죄를 짓는 자들은 그 그 인생의 끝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죽여 없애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사람들로 하여금 경각심을 갖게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단번에 죽이지 마시고 단번에 죽이지 마시고 천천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낮추소서. 그리고 십이 절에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 거짓말, 그리고 교만함, 이것으로 그 가운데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완전히 없애주시고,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육 절에서 그들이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이것은 악을 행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십사 절은 수미상관으로 되어 있는데 십사 절에 있는 내용은 완전히 반대인 거죠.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게 하소서 할 때 앞에서 육 절에서 우는 개울음소리와 십사 절에서 우는 개울음소리는 완전히 다른 거죠. 육 절의 개울음소리는 기세등등한 것이고 악을 행함, 악을 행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고 두려움이 없고 수치심이 없는 걸 말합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서 말하는 것은 이거는 비명을 말하는 거죠. 이거는 비참한 그 말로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삼 년에서 이제 그들과 나를 대조합니다. 십오 절에 그들은, 그리고 십육 절에 나는, 이렇게 됩니다. 그들은, 나는. 그러면 여기서 그들은 원수들이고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자요. 그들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들이고 하나님 말씀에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지금 사실은 이게 역전이 되는 거죠. 앞에서 원수의 특징으로 강한 자라고 했지 않습니까? 강한 자, 치려는 자, 그리고 성중에서 악을 행함, 행함에 있어서도 드러내놓고 떳떳하게 그렇게 했던 자. 그런데 이제는 십오 절에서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반대입니다.
다윗의, 다윗 쫓기는 자신처럼 이제 그들이 반대로 쫓기는 거죠. 예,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 예, 이것은 이제 여기서 종말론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악을 행하며 예, 호의호식하던 이런 자들이 마침내 인생을 마치고 사후 세계로 가게 되면 그들의 말로는 이렇게 비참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현재는 반대죠. 현재는 자기가 쫓기고 있고 정말 유리방황 걸식하는 그런 처지입니다만 종말에는 바뀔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거죠. 그리고 십육 절에서 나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니 나의 요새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또 다시 한번 반복하는데 이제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요, 앞에서는 주는 나의 요새시요. 네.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이 주님이, 그러니까 나의 주님이 하나님이시라는 뜻이죠. 그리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이런 위험과 환난을 겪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언약적 신실함, 그 인자하심을 믿고 그 위험과 곤란과 고난과 그 환난 속에서도 예, 주를 향한 찬양이 예, 멈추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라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 저들이 이제 운명이 바뀌어서 반대로 그들이 정말 유리방황 걸식하는 자와 같이 되는 그 지옥의 상황에서는 절대로 찬양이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갈 때 이런저런 어려움들을 겪을 수 있습니다만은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이렇게 감사와 또 소망에 대해 소망의 소, 감사와 소망의 불씨가 우리 안에 있다면 현재 아무리 큰 불행과 환난 속에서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절대적인 절망이나 낙심 이런 건 없어요. 근데 그런 절대적인 절망이나 좌절, 좌절감이나 이런 낙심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우리 안에 이 감사와 소망의 불씨를 스스로 꺼버릴 때 생기는 겁니다.
환경으로부터 오는 어떤 환경도 그렇게 우리를 절대적으로 절망할 수 있는 환경은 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죽음 뒤에 있게 되는 그 지옥에서의 고난이라는 것은 그는 절대 절망의 상태입니다. 그때는. 그러니까 지금 이 다윗이 하는 이야기는 뭡니까? 나와 그들은 이렇게 이 세상에서 행복하든 또 이 세상에서 고통을 겪든 저 세상에서 고통을 겪고 행복하든 있다는 거죠. 어제 극단적인 대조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니까요, 그런 기쁨과 그런 괴로움을 똑같이 당해야 돼요. 근데 그것을 이 세상에서 그리고 내세에서 무엇을 겪을지를 결정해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러면 이 세상을 사는 동안 기쁘고 그런 즐거움을 누리고 내세에서 지독한 괴로움과 고통을 겪는 인생. 또 반대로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이렇게 지독한 고통과 괴로움을 겪지만 내세에서는 완전한 그 희락을 누리는 인생. 이것을 선택할 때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무엇을 선택한 겁니까? 내세에서의 그런 영광과 그런 기쁨과 그런 즐거움을 선택한 것이 우리예요. 우리들은 또 그럼 내세에서 누리는 게 더 좋아. 이것만이 아니라 우리들은 괴로움도 무엇과 함께 그 괴로움을 겪는다? 감사와 기쁨과 찬양과 함께 고난을 겪는다. 그럼 여러분, 우리들에게 묻습니다. 그들 편에 서겠는가? 우리 편에 서겠는가? 또 그들과 우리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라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은혜를 누리지 못해요. 그러면 별반 다를 게 없다니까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은혜를 받지 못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은혜를 유지해야 되는 거죠. 우리들은 특별히 이 고난 가운데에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는 말입니다. 뭡니까? 마이다스 아닙니까? 마이다스의 손 아니에요? 불행과 고난을 마치 뭡니까? 이 금이나 이런 거 뭐 만지는 모든 게 금으로 바뀌는 마이다스 손과 같이. 그러니까 기도는 그리스도인들의 마이다스의 손입니다. 오히려 슬픈 중에 기도하는데 말이죠. 그 기도가 슬픔을 영광스러운 슬픔으로, 그래서 막 가슴 벅차게 하고 뭐 이런 거죠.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특권과 권세들이 있습니다만 우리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런 고난의 상황 속에서 기도할 수 있다는 거다. 기도할 수 있다는 거다. 사실은 모든 종교인들이 다 할 수 있는 게 기도 아닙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다르단 말이에요. 기도의 대상. 그럼 여러분, 유일하신 하나님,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천사들도 귀신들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면 사실 우리가 겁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우리 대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울타리 안에만 있다면, 그 진영 안에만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는 거죠. 언제나 주님의 울타리 안에 머무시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그 안에 머무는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인생에서 맞닥뜨리는 개인적인 전투, 환난과 고난이죠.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그 상황에서, 상황에 대해서 상황에서 뭐 원인 따지고 뭐 미래 예측하고 이러실 게 아니라 그 힘을 기도하시는 데 쓰셔라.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정말 인생의 불행한 환경을 복된 환경으로 바꿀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늘 깨어 기도하라 하셨던 주님, 특별히 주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이러저러한 어려움과 고난을 만났을 때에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와 도움을 받으며 능히 살아갈 수 있음을 전인격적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셔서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들 없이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을 충실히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능력인 것을 잊지 않고 늘 깨닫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